금 은시세 상승장에 대비하자. 금투자 은투자 ETF 투자방법 전자책 선착순 이벤트. 이렇게 좋은 투자 자산을 모른다고? 요즘 금값이 엄청나게 오르고 있다. 금시세 같은 경우 최근 온스당 2300달러를 넘어서고 말았다. 게다가 올해 들어 금투자 수익률은 2024년 초 대비 S&P 500 수익률마저 뛰어넘은 상태다. 은시세 역시 작년까지는 지지부진했는데 무섭게 오르고 있다. 누군가는 금투자 혹은 은투자가 지루하다고 한다. 안전 자산이기 때문에 길게 보면 주식이 더 많이 오를 수밖에 없다고 말한다. 그런데 과연 진짜 그럴까? 다음 사진을 한번 봐보자. 위 그래프는 21세기 이후 금 가격과 S&P 500 차트를 비교한 건데 금이 더 많이 상승했다. World Gold Council, 즉 세계금위원회에 따르면 2023년에 금 투자 수익률은 신흥시장 주식, 미국 달러, 미국 채권, 글로벌 국채 같은 자산 투자율을 모조리 뛰어넘는 퍼포먼스를 보였다. 물론 금은 그 자체로 가치를 창출할 수 없는 자산인 건 맞다. 예를 들어 우량 배당주처럼 배당금을 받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채권처럼 이자로 수익을 내는 것도 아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금은 자신이 상당히 매력적인 투자 자산임을 20년이 넘도록 데이터를 통해 증명해내고 있다. 중앙은행들이 사재기하고 있는 자산. 금을 누가 가장 많이 사들이고 있는 줄 아는가? 바로 중앙은행들이다. 금 투자 수요 증가는 개인 투자자가 아니라 국가 정부가 주도하고 있다. 금값이 지난 몇 년간 많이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각국 중앙은행들은 꾸준히 금을 많은 규모로 사들이고 있다. 데이터에 따르면 중앙은행들이 2022년에 매입한 금은 총 1136톤에 달했고 이는 1950년 이후 사상 최대 규모였다. 심지어 중앙은행 주도 금 매입 기세는 작년에도 이어졌는데 2023년 11월까지 800톤 이상의 금을 추가로 사재기했다. 로젠버그 리서치 대표이자 경제학자인 데이빗 로젠버그 회장에 따르면 금 시세가 온스당 3,000달러를 뚫을 수 있다고 예고한 바 있다. 지금보다 30% 더 상승할 거란 얘기인데 1에서 2년 정도 두고 본다면 내 생각엔 무시 못할 발언이라고 본다. 금투자, 은투자, 가장 쉬운 가이드. 물론 나는 금 신봉자가 아니다. 내가 매일 올리는 콘텐츠를 보면 알겠지만 나도 주식과 코인에도 투자한다. 평소 분석하는 기업들도 대부분 테크 기업들이고 투자하는 주식들도 테크 쪽이 많다. 하지만 동시에 나는 포트폴리오 다각화도 굉장히 중요시 여긴다. 그래서 최근 국제정세에서 금이 중요해지고 있는 추세에 주목하고 재작년부터 투자 전략을 따로 세웠고 안정적으로 수익을 보고 있다. 금 상품뿐만 아니라 은 상품에도 투자하고 금채굴 기업에도 투자하고 있다. 또한 연금 계좌로도 귀금속 관련 투자에 집중하고 있다. 그런데 리서치를 하다 보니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금과 은에 투자하는 법을 모르고 있는 것을 깨달았다. 골드바, 골드뱅킹, 금펀드, 금 ETF. 시중에 널린 선택지가 너무나도 많아서 오히려 투자를 어려워하는 사람들을 많이 봤다. 그래서 평소 자료를 모으고 분석하기 좋아하는 성격을 살려 이번 기회에 싹 정리하기로 마음먹었고 전자책을 쓰게 됐다.
내가 디자인에는 별로 소질이 없는데 살짝 요즘 감성에 맞게 책 커버를 만들어봤다. 금투자에 대해서 잘 모르는 투자자들을 위해 정확하게 어떤 방법으로 어디에다가 투자해야 하는 게 가장 유리한지 쉽게 가이드를 제시해주고 싶었다. 왜 금투자에 주목해야 하는지, 국내 금 ETF 중에서 투자할 만한 상품은 뭐가 있는지, 미국 금 ETF에는 좋은 상품이 뭐가 있는지, 다들 금값을 논할 때 은에도 주목해야 할 이유는 무엇인지, 리스크는 있지만 더 높은 수익률과 함께 배당도 받을 수 있는 채굴 기업 투자법도 다뤘다. 여러 가지 투자 방법을 설명하는 책이지만 세금과 비용이라는 중요한 요소를 토대로 확실한 가이드라인을 제시했기 때문에 어렵지 않다. 그리고 어떤 투자가 유리할지 개인적인 의견 또한 보탰다. 책 마지막에는 내가 실제로 지금 실행하고 있는 투자법, 그리고 내 포트폴리오 현황도 예시로 덧붙였다. 전자책 선착순 이벤트. 내가 쓴 금 투자 가이드 전자책은 영상 본문에 첨부된 링크에서 PDF로 구할 수 있다. 소중한 내 블로그 이윤들을 위해 오픈 이벤트를 준비했다. 이벤트 1 스탠다드 전자책 패키지 100% payback 지급, 선착순 5명. 이벤트 2 스탠다드 전자책 패키지 50% payback 지급, 선착순 10명. 위 링크로 전자책 구매한 다음 이 포스팅 비밀 댓글로 이메일 주소와 크몽 닉네임을 남겨주시면 된다. 참고로 이 책은 금은 투자 꼭 하셔야 해요 라고 주장하는 책이 아니다. 그보다는 저는 금은 투자가 좋다고 생각하는데 혹시 투자할 생각이 있다면 이런 방법이 있어요 하고 소개해주는 책이라고 보면 될 것 같다. 한치 앞을 모르는 이 시기 모두들 성공 투자하길 바란다.